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소통 실시간 방송을 어, 켰습니다. 새벽 늦은 시간인데 어, 그래도 구독자님들과 우리 또 시청자님들한테 어, 오늘은 십삼 일, 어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 일 수요일. 어제 찌라시가 좀 많이 어, 돌아, 돌아다니는 걸 어, 제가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려고 예, 방송을 어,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찌라시가 어떤 내용이었냐 하면은 어, 찌라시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십이 일 날 수요일 날 오전에는 주로 언론들이 우원식 국회의장 어, 발언을 가지고 어, 언론에서 오전에는 어, 많은 언론을 장식했습니다. 어, 최상목 대통령 권한 대행에 대한 대행의 대행이죠. 우원식 국회의장이 최상목 어, 권한 대행을 보고 마은혁 헌재 임명 왜 안 하나, 법질서에 위배된다 라고 어, 주된 이야기를 가지고 모든 언론사가 대부분이 어, 이것을 가지고 오전에 뉴스거리가 되었습니다. 오후에 점심시간 전후에서인지 보니까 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어, 연평도 발언을 가지고 어, 아마 점심시간 뭐 전후에서 오후에는지 어, 이재명 오백 명 연평도 뭐 바다 위에서 라는 뭐 언론사들의 여러 가지 제목들이 뉴스거리로 흘러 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오후에 되니까 어, 법원 행정처장, 법무부 차관이죠. 예, 윤석열 대통령 어, 석방에 관한 검찰 총장, 검찰 어, 어, 아직도 항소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가지고 오후에는 하루 종일 어, 이 내용을 가지고 언론사에서 주된 어, 뉴스가 된 것 같습니다. 법원 행정처장이 법무부 차관이죠. 검찰총장, 검찰에다가 응? 십사 일까지는 항소할 수 있으니까 괜찮다. 그러니까 항소 빨리 해라. 예, 그러한 음, 이야기를 법무부 차관이 계속했죠. 예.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어, 이번 석방해 준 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탄핵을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어, 그랬습니다. 뭐 그러는 사이에 어, 십이일 날 뭐 뉴스가 될 만한 것들은 다 어, 그 세 가지 정도의 뉴스를 가지고, 뭐 다른 뭐 뉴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큰 이슈는 한 그 세 가지 정도. 근데 이 세 가지가 가만히 보면은 조금 예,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어, 더불어민주당의 우원식 어, 국회의장, 물론 국회의장을 할 때는 이제 당의 당직을 떠나서 하게 되죠. 이재명 당대표, 또 어, 행정 법무부 차관, 차관도 어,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어제, 오늘 십삼 일 목요일이지 않습니까? 어제 십이일 날 이제 돌아다니는 찌라시의 내용들을 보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 어, 사 대 사 기각 확정이라는 음, 찌라시가 어, 헌법재판소에서 더불어민주당에, 예, 더불어민주당한테 예, 통보 전달이 되었다라는 이제, 예, 찌라시가 막 돌아다녀요. 근데 어, 우리가 대체적으로 찌라시 찌라시 할 때는 어, 누군가의 어, 공식적인 입장이 없는 것은 우리가 헛소문, 찌라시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공식적인, 공식적으로 어, 발표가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인용이 됐는지 기각이 됐는지 각하가 됐는지, 예, 이런 부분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공식적으로 예, 발표가 된 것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뭐 기각이 확실하다, 확정되었다, 어? 뭐 헌법재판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한테 헌법재판관 여덟 명 중에 네 명, 네 명이 사 대 사, 어, 로 확실하다. 이런 거는 다 찌라시로 보는 거죠, 우리가. 예. 왜냐? 헌법재판소에서 아직 선고도 안 했고, 예. 또 공식적인 입장도 아니잖아요. 뭐 누가 누구한테 뭐라, 어? 했더라, 카더라, 어? 이런 거는 다 찌라시가 되는 거죠. 찌라시. 어, 헛소문이 되는 거예요. 설상 그게 사실이, 사실일지라도 공식적인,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 않는 한 다 우리가 찌라시로 봅니다. 우리 우파가 들을 때는 참 달콤하고 좋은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데 절대로 현혹되면 안 됩니다. 선전, 선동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거죠. 저희는 처음부터 부정선거, 가짜 국회, 가짜 국회의원, 부정선거를 어, 한 자, 저들이 바로 종북 반국가 세력 빨갱이다. 예, 저희들은 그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누구든지 다 그렇게 정리가 되고 어, 마음속에 그렇게 어, 마음을 먹고 있을 겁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 아닙니까? 선거는 국민의 주권입니다. 주권을 훔쳐가고 부정, 부정을 저지른 자들은 처벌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사형. 옛날에 부정을, 부정선거로 인해서 사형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부정선거에 있어서는 절대로 법으로, 법에서 용납을 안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 이십일 세기에 어, 부정선거라는, 부정선거가 어, 저질러져서 가짜 국회가 만들어지고 가짜 국회의원이 탄생한 저 국민들이 믿지 못하는 저 국회, 국민들이 인정하지 않는 국회의원, 저들은 다 국회를 해산시켜서 조기 총선으로 가면 됩니다. 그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헌법에서 정하여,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헌법으로. 지금 저들이 윤석열 대통령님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계엄을 선포하고 지금 당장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망해도 이상하리, 이상하지 않으리만큼 예, 국가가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십이일 날, 오늘 십삼 일 날 새벽 어, 시점에 찌라시가 막 돌아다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선고가 되지 않은 이 사항에 저들이 선전선동 해놓하는 말을 저들은 잘합니다. 정말 숨 쉬는 것 빼고는 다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 저희들 우파가 듣기에는 참 달콤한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기각, 헌법재판소에서 사 대 사 확정, 얼마나 듣기가 좋습니다. 좋습니까? 설상 그 말이 사실이 된다라면 저희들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립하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하루빨리 국정에 복귀하시어 종북 반국가 세력 빨갱이들을 다 우리가 척결하고 나라의 각 기관을 재정립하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게 이번 계엄의 윤석열 대통령님의 진정성 아니었습니까? 많은 우리 일, 이, 삼, 사, 공의 청년들이 계엄을 통해 계몽이 되고 또 기성세대들도 계몽이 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 지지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엄청난 어, 계엄을 통하여 지지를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어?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그러한 결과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찌라시처럼 어, 윤석열 대통령님이 하루빨리 국정에 복귀할 수 있도록 탄핵 기각 사 대 사 확정이면은 저희가 바라는 바고 또 대한민국이 나아갈 길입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에서 더불어민주당으로 탄핵 기각 사 대 사 지금 이러한 실정에 놓여 있다는 것을 누가, 누가 확인해 줄 수 있습니까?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공식적인 발표도 없고 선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저 그 말은 그냥, 어, 듣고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우리는 종북 반국가 세력 빨갱이들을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하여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고 처음부터 마음먹었습니다. 우리가 우파가 우파 일, 이, 삼, 사, 공 청년들과 우리 기성세대 우파, 어, 애국자님들과 함께 헌법재판소에서 공식적으로 선고가 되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탄핵 기각 사대사가 되든 탄핵 각하 사대사가 되든 다 즐거운 일이고 하루속히 저희들이 또 바라던 바였고 염원했던 바입니다. 그러니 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수요일 날 여기저기 나돌아다니는 어, 헌법재판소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어, 기각 사대사라는 찌라시, 찌라시, 그리고 오늘 새벽까지도 돌아다니는 그 찌라시를 그냥 어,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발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어, 그 정도로만 알고 계시고, 우리가 마음을 놓지 말고 끝까지 저 종북 반국가 세력 빨갱이들을 척결할 때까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국정에 하루빨리 복귀하실 때까지 우리는 헌법재판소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기각, 탄핵 각하를 구호로 외치면서 피켓을 들고 우파가 일이삼공, 일이삼사공 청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우파의 재판관들은 우리가 지지를 해주고 응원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꼭 나라가 자유민주주의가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보태야 되겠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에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한테 이 돌아다니는 이 찌라시를 어 한번 정리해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어 늦은 시간이지만은 제가 어 방송을 실시간 방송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현재 돌아다니는 이 찌라시, 예, 를 참고하시고 확실하게 십사 일 아니면 다음 주 십팔 일 화요일 날, 어, 선고가 있을 어, 거라고 하니까 그때까지 헌법재판소에서 공식적인 선고와 판결이 있을 때까지는 우리가 처음에 마음먹었던 대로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종북 반국가 세력 빨갱이들을 다 척결해서 앞으로 일, 이, 삼, 사, 공이 이 나라의 미래요, 이 나라의 주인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내 자식, 내 손주, 손녀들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행복한 나라에서 마음껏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놓지 말고 끝까지 합심하고 단합해서 저 종북 반국가 빨갱이들을 싹 척결하고 자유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자리에서 선진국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같이 함께 우파 청년들과 애국자님들과 함께 힘을 다하여 싸웁시다. 그리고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 하시는 일과 또 자녀들 위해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늘 소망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늦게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어 어, 송구한 마음도 없진 않아 있습니다만은 실시간, 실시간 방송으로 꼭, 어, 이 찌라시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어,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방송을, 실시간 방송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해주시고 또 많이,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 시청자님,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